막기 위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휴 시작과 동시에 충청북도 청주에서 한 임신부가 70곳 이상의 병원에서 이송을 거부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병원은 환자들로 가득 차 있어 연휴가 무색할 정도입니다. 청주에 있는 한 어린이 병원에서는 감기부터 폐렴까지 다양한 환자와 보호자들로 인해 통행이 어려울 정도입니다. 현재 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지만 여전히 불안함을 느낍니다. 이 지역에 병원이 있어서 바로 올 수는 있지만 상태가 더 악화되거나 사고를 당할 경우 걱정이 됩니다. 한 환자가 말했습니다. 위급 상황에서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할까 봐 큰 걱정이 됩니다. 항상 불안해요. 한 달 전쯤에 제 아이가 열경련으로 응급실에 갔었거든요. 그때 진료를 받지 못할 수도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환자는 덧붙였습니다. 실제로 연휴가 시작되자 치료 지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9월 14일 청주에서 25주 된 임신부가 양수 누출과 출혈 증세로 충청북도와 수도권, 전라, 경상 지역의 75개 병원에서 이송을 거부당했습니다. 이유는 산부인과 의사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임신부는 6시간 동안 구급차에서 대기한 후 겨우 청주의 한 산부인과에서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 속에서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이 충주를 방문했습니다. 건국대학교 충주병원은 응급의학과 전문의의 사직으로 연휴 동안 응급실 운영을 중단한 상황입니다. 장관은 비상진료체계를 운영 중인 충주의료원을 방문해 지역 의료 대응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협력하여 지역 의료 시스템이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장관은 밝혔습니다. 충청북도는 이번 추석 연휴에 22개 병원이 24시간 응급실을 운영하고 방직병원과 약국도 예년보다 증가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조치에도 불구하고 이송 거부 상황이 발생하고 있으며 의료 공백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